좋아요, 구독 먼저 누르고 시작해 볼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동사 아어대다 공부해 보겠습니다. 의미는 어떤 행동을 반복해서 반복해서 계속하거나 너무 많이 해요. 그런 의미예요. 그래서 느낌은 주로 짜증이 나고요. 불편해요. 이것은 보통 부정적인 의미를 나타내지요. 그래서 주로 뒷문장은 부정적으로 사용해요. 예를 들어 볼게요. 동생이 떠들어대서 공부하기 힘들었어요. 동생이 계속 반복해서 떠들어요. 그래서 공부하기 힘들어요. 뒷문장은 부정적 사용했어요. 다음은 친구가 계속 물어대서 짜증이 났어요. 친구가 계속 물어요. 그래서 뒷문장은 부정적, 불편해요, 짜증이 나요, 짜증이 났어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세 번째, 아기가 밤새 울어대서 잠을 못 잤어요. 아기가 밤새 반복해서 계속해서 울어요. 그래서 뒷문장이 부정적으로 사용해요. 잠을 못 잤어요. 그런 의미예요. 여러분 이해가 되세요? 다음은 연습 문제예요. 보기와 같이 대화를 완성하십시오. 보기. 그렇게 쉬지 않고 계속 먹어대니까 살이 찌는 거예요. 동사 먹다와 오늘 배운 문법 아어대다를 같이 사용해서 먹어대니까 이렇게 사용했어요. 계속 먹어요. 반복해서 먹어요. 그래서 뒷문장 부정적으로 사용했어요. 살이 찌는 거예요. 이렇게 사용했습니다. 아래에 일 번부터 삼 번까지 연습 문제가 있어요. 울다, 잔소리를 하다, 술을 마시다. 이것과 아어대다 같이 사용해서 빈칸에 어떻게 쓰면 좋을지 생각해 보세요. 잠시 영상을 멈추고 생각한 후에 들으시면 더욱 도움이 될 거예요.
같이 해볼까요? 일 번 동생이 계속 어떻게 쓰면 돼요? 그렇죠. 울어대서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앞문장에 계속 울어요. 뒷문장 부정적으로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이렇게 사용했어요. 이 번 친구가 매일 어떻게 쓰면 돼요? 맞아요. 잔소리를 해대서 만나기가 싫어요. 앞문장에 친구가 계속 반복해서 잔소리를 해요. 뒷문장 부정적으로 사용했어요. 만나기가 싫어요. 삼 번 밤마다 술을 어떻게 쓰면 돼요? 그래요. 마셔대니까 몸이 상할 수밖에 없어요. 밤마다 술을 계속 반복 마셔요. 뒷문장 부정적으로 사용했어요. 몸이 상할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해가 되셨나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려요. 다음에 만나요.